생생정보입니다. 배움에 대한 열정을 펼치고 싶은 분들은 주목하세요. 천안시 시민문화여성회관에서 이천십구 년 동절기 수강생을 모집합니다. 교육기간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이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이 개월이며 열한 강좌 이백육십사 명을 선착순으로 모집하는데요. 접수는 오는 십이월 십일 천안시 시민문화여성회관 홈페이지에서 하면 됩니다. 수강료는 이만 원이며 재료비는 별도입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천안의 hot place 하면 먹거리, 볼거리 가득한 천안중앙시장 빛너울 야시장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천십구 년 빛너울 야시장의 판매자를 모집합니다. 모집 내용은 식품 판매자 삼십 명, 상품 판매자 열다섯 명으로 응시 자격은 만 십팔 세 이상에서 만 오십 세 이하인데요. 신청은 신청서 양식을 작성한 후 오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상인회 사무실로 방문 접수하거나 이메일로 하면 됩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옷깃을 점점 더 여미게 되는 추운 계절. 천안시에서는 올겨울 한파에 대비해 가정마다 수도계량기 동파에 대비할 수 있도록 수도계량기 동파 예방법과 조치 요령을 적극 홍보하고 있습니다. 천안시는 수도계량기 동파로 인한 불편을 최소화하고 신속한 민원 처리를 위해 주간에는 누수방지팀과 콜센터 직원을, 야간에는 콜센터 직원을 배치해 이십사 시간 근무 체계를 유지하고 있는데요. 상수도 동파 발생 시 천안시 맑은물사업소 급수과 누수방지팀이나 상수도 콜센터로 문의하면 신속한 교체 서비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보다 자세한 사항은 아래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천안시청 앞에서 매주 열리는 농산물 직거래 금요장터가 새롭게 단장했습니다. 천안시 농업기술센터는 이번 새 단장을 통해 소비자들의 만족도를 높이고 시민들이 더욱 청결하고 신선한 농특산물을 구입할 수 있도록 했는데요. 신선한 천안시의 농특산물 삼십여 품목을 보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매주 금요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두 시까지 시청 민원동 앞에서 열리는 금요장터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취업정보입니다. 에프엔에스테크 주식회사에서 하역, 적재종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이천칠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직산읍 사산단 이 길 십구입니다.
주식회사 리치빔에서 식품 분야 단순종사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이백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성거읍 봉주로 이백삼십칠입니다. 주식회사 디지털에서 영업기획, 관리, 지원사무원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연봉 오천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서북구 백석공단 일로 십입니다. 미래실리콘 주식회사에서 고무프레스기 조작원 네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백팔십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성남면 대흥 일길 백칠십삼 다시 구십사입니다. 메디움 천안요양병원에서 병원 급식 조리사 한 명을 모집합니다. 임금은 월급 백팔십만 원 이상이며 근무지는 천안시 동남구 유량로 백팔십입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 기업들의 원활한 기업 활동을 위한 지원의 일환으로 무료 채용 지원 서비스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지원센터 채용 지원 담당자에게 문의 바랍니다.